안녕하세요. 도봉문화원에서 듣고 배우는 팝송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윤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그 제목이 듣고 배우는 팝송 영어죠. 그래서 아니 맨날 듣고 있는 팝송을 뭐하러 배우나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팝송을 이용해 가지고 영어를 배우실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수업에서는 저희가 팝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듣고 그 다음에 이 팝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팝송은 많이 들으실 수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운전하시면서도 들으실 수 있고 또 버스 안에서 그 다음에 또 뭐 어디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커피 마시시면서 뭐 여러 가지 들으실 수 있고 또 조금 흥미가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인터넷 들어가셔서 아, 이 노래가 듣고 싶다 하셔가지고 클릭하셔서 들으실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하지만 이 수업에서는 여러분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 팝송에 나오는 좋은 그 단어들, 그 다음에 표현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이용하셔가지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회화로 연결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그 발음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발음을 정확하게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들으실 적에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자, 제가 이제 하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예전에 제 친구가 굉장히 그 막내가 굉장히 꼬마였을 적에, 꼬마였을 때 말을 시작한 아이가 갑자기 별안간 막 닭고기 아줌마, 닭고기 아줌마 하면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얘가 이제 그게 도대체 무슨 노래인가 했더니 다 포기하지 마 라는 <laughs> 그런 노래였거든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귀로 들으실 적에는 그렇게 비슷하게 그냥 이렇게 얼버무리면서 따라 부를 수 있지만 이왕이면 발음을 정확하게 아시면 더 정확하게 듣고 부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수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그 팝송을 듣다 이렇게 듣게 되시면은 굉장히 막 좋은 노래가 있어서 아, 나 이 노래 따라 부르고 싶어 하시는데요. 사실은 부르기 힘든 노래가 있어요. 도저히 따라 부르기 힘드신 그런 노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막 너무너무 좋은 노래들이에요. 제가 언급하고 싶지는 않지만 정말 뭐 늘 막 하루 종일 들려주는 그런 그 좋은 팝송들이었는데 알고 봤더니 여러분 가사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팝송들도 참 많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가사가 별로 좋지 않은 내용을 계속 들으면요, 사실 좀 정신 건강이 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수업에서는 어떤 곡들을 선정하냐면요, 좋은 팝송을 들으시고 첫째, 따라 부르시기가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그 팝송을 통해서 단어들, 그 다음에 표현들 이렇게 이용해서 회화로 적응하실 수 있고요. 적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음도 고치시면서 그 다음에 그 듣기를 이렇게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러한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확하게 노래를 따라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정말 스트레스가 정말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마음이 정말 즐거워집니다. 저도 이 수업을 하면서 굉장히 이 수업을 하고 나면 굉장히 마음이 막 즐거워진 적이 있었거든요. 괜히 기분 좋아지고 해서 여러분들도 그런 것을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그 팝송을 이제 그 보시게 되면은 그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첫째는 자막이 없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그 영상이 보여주는 그런 팝송, 그러한 영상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영상과 함께 자막, 영어 자막이 밑에 나오죠. 근데 글씨가 좀 조그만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예 영어 글씨만, 자막만 그 크게 띄워줘서 와, 따라 부르기 좋다, 이제 그런 영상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영어 영상과 함께 더불어서 밑에 한글 자막까지 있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대로 골라 부르시면 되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팝송 부르면서 좀 배우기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계획이 있으시면은 첫 번째, 무조건 아무 그 밑에 자막이 없는 그 영상을 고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한 두 번쯤 들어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눈과 귀가 연결돼 있대잖아요. 그래서 개는 잘 눈은 안 좋아도 <laughs> 귀가 좋다는 식으로 여러분 그 영상에서 나오는 자막을 막 보시면 우리 귀가 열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냥 노래를 먼저 들으세요. 그럼 들으시다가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단어가 아까처럼 닭고기 아줌마처럼 들리는 경우도 있으시니까 먼저 이것이 무슨 단어인가를 궁금하시면 그 다음에 자막이 있는 걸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한글까지 있는 그렇게 과정을 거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어 노래를 즐기시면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선정한 노래는 뭐냐면요. 오늘은 수잔 잭스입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뭔지 아하 하고 벌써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 수잔 잭스의 Evergreen이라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Evergreen이라는 노래는 또 다른 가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 수잔 잭스의 Evergreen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먼저 그 가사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사실 우리가 그 두 번 정도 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짧은 동영상이기 때문에 동영상 강의이기 때문에 그 듣고 이러실 시간은 없고 그냥 이 가사를 먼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 이 수업이 끝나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클릭하셔서 동영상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읽어드릴게요. Sometimes love will bloom in the springtime. Then, like flowers in summer, it will grow. Then fade away in the winter when the cold wind begins to blow. But when it's evergreen, evergreen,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When love is evergreen, evergreen, like my love for you. 네, 이런 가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도 뜻을 좀 약간 좀 정확하게 점검해 보는 게 좋겠죠. 자, sometimes love will bloom. 여러분, bloom은 이렇게 확 꽃이 봄의 꽃처럼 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sometimes라는 게 너무 재밌죠, 여러분. Always가 아니에요. 항상이 아니라 sometimes, 어쩌다. 그래서 sometimes love will bloom. 사랑이 꽃이 핍니다. 언제요? 봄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계절하고 사랑을 이제 비교한 건데요. 비유한 건데요. 사랑은 봄철에 피어납니다. 꽃 피듯이요. Then 그리고 나면요. Like flowers in summer, it will grow. 그리고 나면은 여름의 꽃처럼, 여러분 여름의 꽃이 어떻습니까? 다 활짝활짝 피죠. 만개하죠. 여름의 꽃처럼 it will grow. 그래서 사랑이 점점 자라납니다. 그래서 사랑이 싹 트고 자라나죠. 제일 좋을 때죠, 여러분. 자, then fade away in the winter when the cold wind begins to blow. 이 말은 뭐냐면 그리고 나면요. 겨울에, 이 겨울은 어떻죠? 우리 겨울에는 찬바람이 막 불면 나뭇잎도 떨어지고 꽃도 다 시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싹 이제 사라지는 거죠. 사그라지는 거죠. 마치 사랑이 막 이렇게 싹 피고 그 다음에 싹이 트고 그 다음에 만개했다가 그냥 정말 안타깝고 아쉽지만 이렇게 좀 시들해지는 것처럼요. 이 겨울하고 비유를 한 거죠. But when it's evergreen, evergreen. 그런데 여러분 요 when을요, 요 밑에 when도 같이 한번 보시면 훨씬 더 정확해집니다. When it's evergreen, evergreen. 그래서 이 evergreen은 이제 그 늘 푸른 나무, 상록수 이런 뜻이잖아.
자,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늘 푸르다면은, 상록수 같다면, 그 다음에 밑 먼저 자막을 보겠습니다. Love is evergreen, evergreen like my love for you. 제 사랑처럼 말이야. 나의 사랑처럼 이렇게 늘 푸른 그런 때가 되면은, 그렇다면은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그러면 여름, 활짝 피는 여름을 through 거치셔가지고 winter too, 겨울에도 역시 여러분 요 단어 last 계속될 겁니다. 그래서 나의 사랑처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처럼 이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 쭉 지속될 수 있다는 그런 아주 예쁜 가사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evergreen을 클릭하셔가지고 거기 옆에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가 뜨잖아요. 그럴 때 그 동영상 중에서 먼저 멋진 배경화면을 가진 거 한번 들어보셔서 노래를 들으시고, 자막이 있는 것도 한번 보시고, 큰 자막으로 있는 것도 한번 보시고, 마지막으로 한글 자막까지 보셔서 네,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노래를 통해서 그럼 무엇을 배울 것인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발음을 먼저 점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그 L 발음입니다. 여기서 지금 love가 나왔죠. 이 L 발음은 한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못 하시는 분 없어요. 근데 다만 약간 잘못 발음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L 발음을 R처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L 발음은 여러분 윗니에다가 혀를 살짝 대세요. 그래서 마치 여러분들이 랄랄라 하듯이 랄랄라 하듯이 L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ike, like, love, love, light. 여러분 불이죠. light. 그 다음에는 left, 왼손. 이런 식으로 여러분 L 발음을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love가 되거든요. 그래서 혀가 약간 입천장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윗니 뒤에다가 대셔서 love, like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발음 짚어드리고 싶은 거는 요 spring입니다. 아니, 스프링 뭐 어렵지 않은 단어인데 왜? 왜냐하면 여러분 이 S라는 발음이요, P 또는 K랑 만나면 발음이 약간 돼지는 소리, 이렇게 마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P 하면 여러분 스프링 하시지 말고 spring, 약간 뿌에 가깝게 하시면 되고요. speak 하는 거죠. speaking, speak, speak 하시지 말고 speak 하시면 더 정확한 발음이고요. 요 SK가 만나도 여러분 sky 하셔도 되지만 sky 약간 마찰음이 나는 거죠. 그 다음에 school, 네, school 하시지 말고 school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짚고 넘어갈 단어 첫 번째 will입니다. <gasps> Will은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아, 뭐 쉽다 하실 수 있는데 이 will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이 will은요, 어떤 계획이 담긴 게 아니에요. 즉각 이렇게 어떤 결정된 일이거나 내 생각 이렇게 그럴 때 많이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케이, who will bring some water? 누가 물 가져올 거야? Who will bring some water? 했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I will. 결정한 이렇게 미리 계획한 게 아니에요. 그냥 물어보니까 아, 나요, 저요 하는 식으로 바로 즉석으로 여러분들이 대답할 적에 오케이, I will bring some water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will은 자기 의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생각, 의도기 때문에 알았어, 내가 그렇게 할게. 오케이, I will call you tomorrow. I will call you tonight 이렇게 말씀하실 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 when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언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보통 우리가 많이 쓰죠. When do you have lunch? When do you have lunch? 언제 점심 먹어? 그래서 what time 하고 똑같은 뜻이죠. When do you have lunch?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우리 아까 가사에서 보셨듯이 자, 여기서 지금 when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when it's evergreen, it will last 해서 두 문장을 연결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란 뜻이 아니라 evergreen일 때, 또 밑에 보시면 when love is evergreen, 내 사랑이 그렇게 evergreen일 때 이렇게 두 문장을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저 지금 이거 영상 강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강의를 하고 내가 전화할게 하면 여러분 어떻게 말하실 수 있어요? Okay, I will call you when I finish my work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when I finish my work, I will call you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점검할 단어는 last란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last는 뜻이 뭐예요? 마지막. 그렇죠. 네, 또는 지나간. 그래서 여러분이 last week 이런 말 씁니다. 마지막이 아니라 지난주라는 거죠. Last night, 어젯밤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그런데 이 last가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에서 it will last 하고 나왔죠. 이럴 때 last는 뭐냐면 continue, 지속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이 아니라. 그래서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여름을 통해서 through, 여름을 통과하고 겨울까지 여러분 지속된다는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 가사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막상 진짜 수업이 되면은 수업 시간도 길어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도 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도 얼마든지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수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좀 쉬우신 부분도 계셨고요. <laughs> 아니면 좀 뭐야, 좀 아직도 무슨 말인지 어렵네 하실 수 있는데 쉬우신 분은 이 노래를 그대로 클릭하셔서 틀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발음 지적해드린 거 스프링도 고쳐주실 거고 그 다음에 love도 정확하게 발음하실 거고 그래서 여러분 쉬우신 분은 그냥 노래를 들으시고 어려우신 분은 제가 설명해드린 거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팝송을 즐겁게 들으시면서 마음도 즐겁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듣고 배우는 팝송 영어 도봉문화원에서 진행한 수업이었고요. 또 뵙겠습니다.